안녕하세요. 황후신당 어머니의 둘째 딸 태후신전 번같은 신령님을 모시고 열심히 길을 가고 있는 무녀 예령입니다. 어, 저는 신받은 지 일 년 육 개월 정도 됐고요. 그동안 그래도 음, 애동기자지만 실은 손님들을 조금 받고 또 손님들을 보면서 나름대로 아직은 부족하지만 조금 재밌는 얘기나 아니면 뭐 제가 해드렸던 비방이 잘 돼서 뭐 여러분들이 조금 편안하게 지내시는 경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게 됐는데요. 어, 일단은 제가 가게 매매 비방이었는데 어, 그분이 영등포에서 오셨어요. 영등포에서 오셨는데 오 년 동안 상가가 일 층짜리인데 내놓고 이 집도 다녀보고 또 유명하다고 해서 저기도 다녀보고 여러 군데 다녀보시다가 결국에는 이것도 하라고 그러고 저것도 하라고 그러고 전전하시고 <laughs> 뭐 비방도 많이 해보시고 뭐 치성도 해보시고 그렇게 하다가 저한테 오셨는데 어, 제 눈에는 그 터가 이미 조금 떠 보였어요. 그래서 어, 터도 떠 보였고 그리고 또 귀인님만 붙으면 자리가 금방 옮겨질 것 같아서 어, 부적을 예방을 해드렸었는데요. 어떻게 해드렸었냐면 일단은 부적은 매매, 뭐 매매보도 당연히 들어갔고 그리고 계란에 음, 부적을 써드렸어요. 계란, 물론 내용물은 아주 작게 구멍을 이렇게 내가지고 빼고, 그래서 그게 굉장히 공을 많이 <laughs> 들여야 돼요. 그 작업을 할 때. 그래서 그렇게 해서 빼서 계란으로도 부적을 해서 드리고, 그거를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다가 숨겨두고, 그리고 이제 어머님한테 어, 현관 쪽에다가 깨끗한 흰 사기 그릇에 팥 반, 그 다음에 저희 배추 절이는 굵은 소금 있죠? 그거 반 이렇게 담아 놓으시고 가운데다가 숯, 숯을 숯 한 개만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현관 입구에다가 두시라고, 뭐 그건 누가 봐도 뭐 그렇게 이상하거나 그래 보이지는 않을 거니까 그렇게 해서 현관 입구에 놔두시라고 그렇게 하시고 오 년 동안 안 나갔던 그 상가가 음, 한, 한 달 보름 정도? 음, 한 달 보름 만에 그 가게가 나갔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너무 이제 좋으셔가지고 저한테 고맙다고 하시면서 뭐 요런 거 저런 것도 보내주시고 하셨는데, 그래서 좋은 인연이 돼서 지금도 이제 뭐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고 지내고 하거든요. 음, 근데 지금 갑자기 생각난 건데 여러분, 점을 보러 가시면은 당연히 여러분들은 잘 맞추는지 못 맞추는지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호기심에 하시는 거일 수도 있지만은, 음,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점을 보러 오셨는데 사주 이제 사, 성함과 생년월일을 받아요. 사실은 그거 없어도 점은 쳐요. 그거 없어도 점은 치는데 제가 처음에는 신당을 내기 전에는 어, 엄마 신전, 신당에 와서도 이렇게 점을 보고, 아니면 급하면 제가 신당에 없으니까 제가 사실은 커피숍에서도 <laughs> 점을 보고, 어, 그랬었어요. 그랬는데 제가 그때는 이렇게 뭐 메모하고 성함, 생년월일 이런 거 안 보고도 다 점을 봤어요. 근데 자꾸 여쭤보시더라고요. 근데 생일하고 이름도 안, 내, 안 넣었는데 어떻게 점이 나오냐고. 근데 신점은 그래요. 근데 이제 그걸 매번 대답을 해드리기가 이제는 힘들어서 저도 일괄적으로, 어, 성함하고 생년월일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미 돌아가신 분을 넣으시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넣으시고 제가 이제 점을 치는 걸 기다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가 <laughs> 볼펜을 어, 이러면 저도 안 되는데 욱하는 게 있어가지고 <laughs> 볼펜을 던지면서 나가라고. 점사비 돌려줄 테니까 가라고. 장난하냐고 지금. 어디다 와서 어디에 와가지고 죽은 사람 사주를 올려놓고 지금 간보냐고. 분명히 점을 다 보고 난 시점에는 잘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 알 건데 가시라고. 그래서 돌려보냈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어, 또 똑같이 돌아가신 분 사주를 넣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음, 좋게 말씀을 드렸죠. 이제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이셨는데 배우자분께서 이미 이제 세상을 떠나신 거예요. 그래서 어, 엄마, 아버지가 내가 볼 땐 안 보인다. 아버지 돌아가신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어, 맞아요, 보살님 돌아가셨다고. 근데, 근데 엄마 이렇게 돌아가신 분 사주는 여기 왜 넣는 거냐고. 산 사람을 봐야 되는데, 어? 그랬더니 그냥 궁금했다고. 이거를, 이 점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궁금하셨다고. 정말 개미 소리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다른 분들한테 보러 가실 때도 제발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건 예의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좋게 그냥 점을 보시면 뭐 많은 선생님들께서 어, 비방 조금만 해도 되는 일들 같은 거는 다들 알려주실 텐데 그렇게 시작을 하면 서로 관계에 마이너스니까 그건 조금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또 했던 비방 중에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어, 서로 뭐 싱글인 상태인데 연애도 조금 오랜 기간 했는데 본의 아니게 헤어지게 됐어요. 근데 남자분께서 너무 못 잊으시고 그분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냥 잊으라고 잊으라고 했는데도 그분이 못 잊으셔서 비방을 친 게 뭐였냐면 밤 열한 시 넘으셔서 음, 뒷산에 올라가시라고, 그리고 새로 칼 두 자루를 사서 칼에 하나는 남자분 생년월일과 성함을 쓰시고 하나는 여자분 생년월일하고 성함을 쓰시고 삽을 들고 올라가셔야 돼요. 근데 밤에 열한 시 넘어서 아마 남자분들도 뒷산 올라가는 거 솔직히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근데 그만큼 간절해야 돌아옵니다. 진심은 통하니까. 그래서 올라가셔서 땅을 삽으로 아주 크게 떠서 일곱 번을 뜨라고, 일곱 번을 뜨셔서 그거를 칼을 두 군, 두 개를 이렇게 묻으시고, 어, 거기에서 볼일을 좀 보시라고. <laughs> 거기에 볼일을 조금 보시라고. 그리고서는 삼 개월만 기다리시라고. 딱 삼 개월만. 그리고 이제 삼 개월 동안은 저는 이제 신당에서 열심히 기도를 해드렸어요. 근데 그분이 삼 개월 되기 전에 어, 두 달 정도 조금 지났을 때 여자분이 돌아오셨어요. 근데 저는 그때 상황이, 그 남자분의 상황이 여자분이 조금 돌아오기가 어려운 케이스였어요. 남자분이 너무 조금 큰 잘못을 하셨거든. 그래서 돌아오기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신령님이 도와주시면 눈으로 보여주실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오해는 하지 마시고 답답하고 힘드시면 어쨌든 누군가한테 의논을 하고 털어놓았을 때 조금 더 시원한 부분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했을 때 그거 했는데 만약에 그게 된다면 여러분도 혼자 고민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겁 안 내셔도 되니까 음, 주변에 좋은 선생님들 찾으셔서 힘든 세상 편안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